네, 지금부터 어, Smart3 Gimbal 완성형 세트에 대한 그 기체 장착 요령하고 그다음에 이제 각종 command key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제 짐벌은 저희가 이제 한 두 시간 정도 노가다를 해서 예, 모든 세팅을 다 잡아서 이제 현재 좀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요 짐벌 세트는 어, 이제 최소 삼 채널, 세 개 이상의 채널이 지금 이제 필요한 상태고요. 조종기 같은 경우는 일 인 조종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 최소 팔 채널 이상, 예, 디제이아이 이제 에이투나 우공, 나자를 기준으로 예, 팔 채널 이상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인 조종 시스템 같은 경우는 최소 육 채널 이상의 그 조종기가 있어야만 그 원활하게 지금 어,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 어, 이 인 조종 시스템을 먼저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일단 먼저 카메라를 지금 보시면은, 예, 고프로 카메라를 이렇게 이제 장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짐벌은 다 조립이 세팅이 된 상태로 나가기 때문에, 어, 요 뒤쪽에 보시면은 command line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 예, command line에다가 케이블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케이블이 지금 보시면은 그라운드라고 적혀 있는 케이블이 있고요. 저거는 이제 사진을 참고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맨 밑에 라인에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시그널 라인도 네, 잘못됐네요. 그라운드 라인은 핀이 이제 바닥 쪽을 보게끔 해서 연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시그널 라인도 똑같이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다만 이제 주의하실 사항이 지금 그 핀 배열을 보시면은 여기 위쪽 라인에서 요 핀 하나를 제외하고요. 이게 좀 위쪽 부분이죠. 예, 제외하고 맨 왼쪽부터 갈색, 빨간색, 주, 어, 노란색 이런 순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쪽에 그라운드 라인도 중간 라인은 비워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맨 밑에, 예, 여기는 이제 그라운드 접지이기 때문에 세 개의 선이 다 이제 접지가 되어 있어요. 자, 먼저 이제 이렇게 세팅, 요거 배선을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수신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인 조종 시스템 같은 경우는 그 틸트는 이제 그 엘리베이터, 그 다음에 이제 롤 채널은 여기 태그가 다 붙어 있습니다. 롤 채널은 aileron, 다음 command 채널은 이제 기어 채널에다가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기체를, 짐벌을 이제 먼저 기체에다 장착을 하고요.
자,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세팅이 다 됐죠. 네, 그다음에 이제 그 조종기를 이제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이인 조종 시스템에서는 이쪽이 지금 이제 aileron이 되겠습니다. Aileron. 네, aileron이 아니고 이제 저기 팬축이 되죠. 예, 팬축이고 이쪽이 이제 틸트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오 번 채널에 할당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각 조종기별로 이제 틀리기 때문에 조종기 매뉴얼을 참고해 주시고, 메뉴 이쪽이 프로파일 일, 두 번째가 프로파일 이, 세 번째가 프로파일 삼입니다. 어, Simple 비씨 방식은 지금 현재 이제 최대 세 개까지 프로파일을 지원하는데, 그 각 그 프로파일별로 저희들이 좀 세팅을 다 따로 해놨습니다. 어, 첫 번째 프로파일 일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재로서는 가장 완벽한 그 팔로우 모드를 지원하게끔 좀 세팅을 해놨고요. 자, 두 번째 프로파일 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말하는 락 모드입니다. 그 삼축 짐벌들, 그 업무용 삼축 짐벌들이 사용하는 이제 그 락 모드로 세팅이 되어 있고, 요 세 번째 이제 프로파일 삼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그, 그 가속도 센서 calibration 모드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쓰다 보면은 이제 센서들의 이제 센서 값이 어긋났을 경우에는 이제 이 센서 calibration을 해줘야 되는데, 그 뭐 컴퓨터나 유에스비가 없는 경우에는 이 세팅 참 난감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는 바로 프로파일 일, 삼로 해서 수평 값을 이렇게 잡아주면은 정확하게 이제 세팅 값이 다시 이제 복원이 되는 그런 좀 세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전원을 한번 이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전원 연결하니까 짐벌이 바닥을 보고 있죠. 요거는 이제 짐벌에 따라 세팅이 틀립니다. 바닥을 볼 수도 있고 하늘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그 tilt up 스위치를 가지고 이렇게 예, 이제 수평 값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tilt up으로 tilt up, 예, 틸트 다운. 예, 다음에 이제 팬 축은 이제 aileron으로 이렇게 제어를 합니다. 지금 이제 DYS는 최대 오백사십 도까지 이제 팬이 돌게끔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지금 돌고 있죠. 예. 자, 팬 축에서 틸 줘도, 예, 이제 기울어지지 않고 정확하게 이제 수평을 잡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좀 세팅이 되어 있어요. 네. 자, 다음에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프로파일링, 이제 command 세팅에 대해서 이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프로파일 원이 이제 팔로우 모드입니다. 일반적으로 쓰는 그 팔로우보다는 exponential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수십 번의 그 테스트를 해서 이제 그 최적의 값을 이제 좀 세팅을 해놨는데, 어, 기존에 이제 팬텀에 쓰는 에이치 쓰리 쓰리디라든가, 예, 타사 Gimbal 같은 경우는 이 이제 그 follow mode를 뒀을 때 실질적으로 이게 부드럽지가 않고, 예, 이제 빠르게 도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게 이제 그 follow mode로 delay를 좀 많이 줬고, 그다음 실질적으로 비행을 할 때, 예, pan을 급격하게 돌릴 때도 아주 이제 이게 그 pan scroll이 아주 이렇게 smooth하게, 예, 부드럽게 돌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그 profile 원에서 follow mode가 어떻게 이제 구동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예, 보시면은 이제 follow mode가 아주 부드럽게 이제 이렇게 구동이 되죠. 네네. 그럼 이제 이게 실제 비행을 할 때 어느 정도의 이제 그 이 pan scroll이 되는지 한번 이제 영상을 한번 직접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다시피 그 기존의 이제 follow mode에 비해서 상당히 이제 그 pan이 이제 스크롤이 부드럽게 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profile 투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absolute mode입니다. 예, lock mode라고도 하고요. 자, 비행 중에 실시간으로 toggle을 치면은 삐릭 소리와 함께 이제 그, 그 profiling이 이제 변환이 됩니다. 예, 이제 이렇게 lock mode로 됐을 경우에는 pan을 돌렸을 때, 예, gimbal은 딱 어느 한 일정 방향만 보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기체가 어느 방향으로 돌든 gimbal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게 되어 있죠. 예, 근데 이제 이렇게 pan이 돌고 있는 와중에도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제 command는 계속 따라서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비행 중에, 어, 이 삼축 Gimbal 촬영을 할 때 아주 이제 유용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틸트도 마찬가지고, 예, 자유롭게 먹죠. 예, 이렇게 비행 중에도 다시 프로파일 일으로 변환을 하면은, 예, 다시 팔로우 모드로 이제 전환이 됩니다. 보시면은 Gimbal이 이제, 예, 쭉 쫓아가죠. 다시 돌아오면은, 예, 현 위치로 쫓아가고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프로파일 쓰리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이제 Gimbal을 사용하다 보면은 그 에러 보정 값이 이제 누적되었을 경우에 이제 Gimbal이 처음에 기동을 할 때 기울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 프로파일 쓰리 세 번째 toggle로 바닥을 딱 내리고 Gimbal을 잡은 다음에 손으로 센터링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센터가 잡혔죠. 예, 그렇게 하고 나면은 다시 이제 프로파일 원으로, 예, 다시 돌리고 다시 이제, 예, Gimbal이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일 인 조종 시스, 이 인 조종 시스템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이제 일 인 조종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